이 영호를 삼켜주마. 어, 어떻게 이걸 켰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맞다. 아, 근데 나 이거 시작됐는데, 지금? 아, 첫 게임이라서 시작하기가 뭐 있던데?
아니,
아닌가?
나버리고 어디 가는 거야?
매치 나가기 하면 되나?
나오면 됩니다. 나오세요.
어, 나갔어요. 이러면 된 건가? 오, 나도 헤드셋, 헤드셋, 헤드셋 어디, 어디 갔지? 헤드셋? 오,
헤드셋 쓰는 거 보고 싶다. 웃길 것 같아.
오호. 됐다. 어, 이거 저 기다리고 있으면 돼요?
오,
아, 오케이. 됐다.
캐릭터 뭐야? <laughs> 왕초보 같네, 왕초보 같아.
어? 준비하면 되나?
준비? 근데 방송, 방송 안 키나?
음. 어, 나 끄, 끄고, 끄고 돼. 상관없어.
오, 방송 끄고 집중해서 한단 마인드?
어, 집중해서 하고, 실력, 실력 쌓는다, 이제 진짜.
응.
음, <clears throat> 크흠. 하하.
먹는 거는 뭐였지?
Q인가?
음, F, F 아닌가?
F?
뭐였지? 갑자기 물어보니까 생각이 안 나.
탭으로, 탭으로 보고 하는 거 맞지?
응, 탭, 응,
탭으로 보고 막 이렇게 옮기면 되잖아, 그치?
응,
맞나?
맞아, 맞아.
오케이.
마우스로 움직이거나 우클릭하거나 탭 먹으면 돼.
이거 막 컨트롤 같은 거, 사운드 같은 거 막 조정해야 될 거 없어? 상관없겠죠.
음, 그거는 좀 하고 나서.
그냥 해볼게.
그냥 이제 중급 코스.
음.
<laughs> 초보를 벗어나야 그거는 적응해도 어, 쓸모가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초보니까 닥치고 하라는 거네, 한마디로.
아, 아이. 그런 건 아니고.
맞는 거 같은데? 음, 알았어.
아니야.
이렇게.
물론 나도 아직 초보라서 설정 안 했어.
초보야?
음.
오,
이거 봐. 옷, 옷부터 초보스럽잖아.
어, 그러네. 뭐가 없다잉.
근데 오빠가 제일 없는데? 왜 이렇게 왕초보스러워? 뭐야? 옷 하나도 없어?
응? 그냥 이게 좋던데?
안, 앉는 거 할 수 있어? 앉는 거?
앉는 거? 앉는 거 이거였나? 맞아. 했어.
아니, 그거 말고 요렇게.
C, C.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지? 아, 이거, 이거 에프피에스 다 똑같잖아.
응.
어디 갈 건데? 말만, 어, 잠깐만. 맵 어떻게 보더라?
M, M.
아이? 아, 예. 너가 핑 찍어줘.
어, 어디 가지? 음, 일단 짤파밍으로 한번 템 먹는 연습을 해볼까?
음, 오케이, 오케이.
그 하늘 보면서 Alt 누르면 시점 바뀌는 거 알지?
음, 어, 알아, 알아. 사람 떨어지는 거 보는 거, 옆으로?
어어어, 맞아. 그걸로 차 발견하면 말해줘.
알아.
이거 타?
아, 오케이.
차 탈 수는 있지.
어, 차 근데 운전 못해. 나 차 운전하다가 막 내리는 습관 있어.
아,
잠깐만.
탈주하는 스타일이구만. 나 차
음,
선빵님이 개 고마워요
찾았어.
아니, 뭔가 이상한 데로 떨어졌다.
하트.
노란 핑으로 오긴 했는데. 나 이상한 데 오네.
배그할 땐 너보고 스승님이라 불르라이 피피피.
내가 태우러 갈게. 어디 있어?
오케이.
배그 해보고 싶었구만.
어, 해보고 싶었어. 나 원래 옛날부터 해보고 싶었어. 근데, 어, 어, 뭐야, 나 누가 또 웃었어!
응. 근데 막, 어?
어!
안 돼. 안 돼.
아, 너 한번 해봐. 한번 하는 거 봐야. 아니, 누가 여기 있네? 나 떠, 떨어지는 것도 몰랐네.
그러게.
누가 이미 있네?
어디서 죽었어?
나?
음. 오오오, 무서워. 누가 쏴, 누가 쏴, 누가 쏴.
어, 거기야, 거기야. 거기 안에서 죽었어. 바로, 어, 저 있다.
저기 있구만.
어, 오, 오.
아, 근데 나, 아, 점사 뭐야.
난 근데 총은 잘 쏠 자신 있어.
으, 나와라, 이 자식! 안 나오네. 뭔가 배린이 대결 같은데. 그냥 갈까?
음,
돌격해볼까? 어떻게 생각해?
편하게, 해, 편하게.
어, 뭐야? 친구 있었어!
거의 뭐 박빙이구만, 나랑.
아,
나랑 박빙인데?
뭔 소리야. 나는 그래도 한 대 맞췄는데.
한 대가 중요한 거야, 죽인 것보다?
음, 음. 그리고, 그리고, 음,
나는 만약에 맞다 있었다, 절대 내가 먼저 안 죽어. 너 안 믿는구나?
아니야. 어, 그래, 그래.
보여줄게.
아, 방금은 연습 게임이고 이제부터지? 일단 나랑 같이 좀 떨어져. 알겠지?
아, 오케이, 오케이.
혼자 죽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오케이, 오케이. 근데 미션 저도 성공해?
아니, 어제도 대참사였어.
조다지. 아, 큰일 났네.
어. <laughs>
나는 근데 진짜 한 게임에 일 킬은 해. 나 샷건 잘 쏴, 샷건.
오. 샷건?
음.
근접전에 자신 있나 보네.
아니, 그 에프피에스 하던 그게 있어서 샷건 잘 쏴, 샷건.
음, 그럼 스나 막 라플 이런 거 안 하고 그런 건가?
나 라플, 라플, 그러니까 나는 스나를 아예 못해.
아,
옛날부터. 아직 내리는 거 아니지?
음, 내가 내리라고 하면 내려?
오케이.
이렇게 뭔가 웃기냐? 왕초보 같아. 왕초보. 왕초보.
뭐라고?
왕초보.
왕초보라고?
음. 이제 곧 내린다.
어,
내려, 내려, 내려.
어.
차 찾기, 차 찾기.
차를 벌써 찾았어. 눈이 좋네. 나 눈이 안 좋아서 너가 좀 찾아줘.
알았어. 내 옆자리에 타.
음, 오케이.
알았지?
Good.
탈주하지만 마.
Good. 아, 이거 패드 바꿔야겠다. 내가 쓰는 패드 너무 옛날 거라서 이거 총싸움이 안 맞네. 아.
벌써 이렇게 보험을 든다고?
키보드도 이거 할 때 바꿔, 아니, 키보드도 이거 할 때 그거 기계식으로 바꿔야겠어. 아, 안 되겠다, 진짜로.
뭐야, 이 장비충.
아, 진짜 장비가 중요해, 원래 에프피에스 같은 거 할 때, 진짜로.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플래시 화이팅님 이게 고마워요 아트.
아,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니, 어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오케이. 이거 F로 타는 거였나?
선빵님 이게 고마워요 아트.
아, 어, 누가 쏴, 누가 쐈어.
여기가 다시 배그하는 그곳입니다.
아, 아, 맞았어. 아픈데?
그거, 아니, 그거 쏜 게 아니라 차 움직이는데 박아서 그래.
와, 씨! 아, 그래? 내가, 내가 박았다고? 내가 박았다고, 지금?
<laughs>
아니, 차 움직이는데 박았다고?
음, 그냥 혼자 스스로 치였어.
그래?
많이, 많이 아파 보이는데?
진짜야?
음,
어, 나 너무 아픈데, 지금? 와, 방금 아파 죽을 뻔했는데?
뼈 맞았어? 이, 이거 타고 와봐. 요, 자, 운전 테스트. 내려봐.
어, 나, 나, 구원대 나 면허 없어.
타고 나를 따라와.
아니, 이거 일 번 누르면 일 번으로 가지는 거 아니야?
컨트롤 일, 컨트롤 일.
아, 컨트롤이구나.
어. 오, S자 코스 통과했어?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음, 운전면허는 금방 통과하겠구만.
여기서 파밍하자, 여기.
아, 여기 알아. 나도 옛날에 여기서 많이 했었는데. 이거 안개 낀 거지, 근데.
응. 아파트 말고, 주, 이런 데서 털어. 아파트는 별로야.
아니, 이거. 아니, 뉴다 형이 여기서 했었거든? 아니, 이, 이거 세팅이 맞겠지?
응.
왜 이렇게 어지럽냐, 이거?
스타 하다가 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아니, 패드 좀 바꿔야겠다, 이거.
오빠 일로 와봐.
진짜.
오빠 일로 와봐.
너한테 가라고?
어, 일 층으로 내려와봐.
왜지? 일 점 오! 뭔가 구급선자다, 이건. 역시.
메딕이야. 자,
오, thank you.
얼른 파밍하도록. 음.
네.
내가 이거 진짜 좀만 하면 김봉준보단 잘해. 김봉준이 나보다, 봉준이 형이 진짜 모든 게임이 나보다 못하는데 이거 나보다 잘하니까 나 목표를 김봉준으로 해.
자존심이 걸려있네, 이거.
음,
근데 봉준 오빠 잘하던데.
음, 잘한다고 생각하는 거는 아니야.
응. 아니야? 봤어? 하는 거?
음, 그 인간이 게임을 잘할 수가 없어. 그냥 못하게 태어났어, 그렇게.
선빵님이 이게 고마워요 하트. 만화 너무 달달해서 충치 생길 것 같네.
좀 슬픈데.
음, 아니야, 아니야. 게임 좋아하는 거하고 잘하는 건 별개.
아, 그- 그래. 어, 근데 되게 단호하다.
음, 난 오늘 단호해. 그 형한테 스타 하면 죽여버린다고 했는데, 이거.
왠지 뭔가 다 흘리고 다닐 것 같아. 템 안 먹고.
음,
어, 맞아?
음. 아니야, 아니, 어? 발소리 들린다. 아, 너구나.
나야.
하위.
하위. 반갑.
이게 에프피에스는 장비가 중요해. 이게 스타크래프트 하던 걸로 하면 안 돼, 이게. 기계식 키보드 가져와야겠다. 진짜 안 되겠어.
맞아. 그래서 나도 엄청 비싼 거 써. 그, 키보드.
그래?
응.
장, 장비충이구나.
오빠가 그 말하면 안 되지.
<laughs> 나는 장비충 해도 되지. 나는 결과로 보여주잖아.
아니, 배그는 아니잖아.
안 그래? 아, 배그는 아니어도 배그도 앞으로 잘해질 거야, 근데.
어,
나 좀 할걸? 나중에 좀만 지나면?
배그는 아니면서.
아니, 나는 게임 잘한다는 자신감이 있어.
오. 근데 좀 그럴 것 같긴 해.
음.
하, 아, 며칠 하다 보면 나보다 잘할 것 같아.
음.
오탄?
엠십육이 오 타임 맞지?
응. 근데 엠십육 쓰지 마. 별로야.
그러면
어, 엠십육 빼고 다 써.
에스케이는?
스크스?
어,
그거는 서브총으로.
그럼 뭐, 뭐, 뭘 써야 돼?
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먹어. 그냥 뭐, 일단 그건 저격총이잖아, 스크스는.
이거? 오, 어.
주총이랑 서브총 있어. 이제 스크스는 서브총?
아, 근데 뭔가 에스케이는 쓰기 싫은데?
왜? 아니, 일단 다른 총을 먹어야지.
아, 그냥 좀 뭔가 별로 안 좋아해. 에스케이. 어?
다른 총을 먹어야지. 엠포 이런 걸로. 일로 와.
엠포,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엠포 좋아해.
응.
맞아. 엠포가 연사 되잖아.
맞아. 여기도 같이 털자.
어, 나 엠포 좋아해.
구상이 진짜 없네.
음. 어, 근데 이거 에임 막 그거 있지 않나?
오빠, 일로 와봐.
그런 게 없네, 이거. 그 막 끼는 거, 총에
오빠,
피아노 님이 이게 고마워요
끼는 게 나 별로 없네.
일로 와봐.
하트.
요, 여기서 주워 먹어.
너무 달달해서 항마력이 딸립니다.
아, 오케이. 오, 배율! 나 기억난다.
배율도 없었어? 이, 이거는, 홀로는?
어.
그게 뭐지? 오, 풀참 꼈어, 이제. 다 됐어. 다 됐다.
아니, 아까 풀템이라면서. 아싸, 구상.
그러니까, 아, 풀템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간만에 하니까 헷갈리네.
바보네, 바보.
음,
음.
배가 어렵긴 하더라고.
우리 이제 슬 사람 죽이러 가볼까?
그래.
아, 듀오그라니. <laughs> 내가 탐, 템 다 줘서 듀오그래잖아.
아, 근데 내가 진짜 받기만 하는 사람은 아닌데 이상하게 너한테 받기만 하네.
얼른, 얼른 와! 차 타러 가자.
근데 롤 스킨은 줘야 돼.
아, 이런,
아니야, 어, 그건 줘야지. 그건 줘야지.
잘 챙기네. 어디 가서 잘 살겠어.
둥바 하트님이 개 고마워요 하트.
음, 굶어 죽진 않지.
이거 그린라이트인가요?
음, 운전해봐.
갈게. 따라가면 돼.
같이 탈 건데?
내가 운전해?
음,
어디로 가?
음, 일단 내려가야겠지? 노란색, 음, 다리 타고 가자.
일로 내려가면 돼?
근데 나도 이거 오더 잘 못해.
오,
그냥 가고 싶은 대로 가다가 적 만나면 죽이자.
오케이. 어, 나 무면허인데. 이런 거 하면 심장 떨려.
뭔가 뭔가 아슬아슬해. 운전이.
너 면허 있어?
응, 있지.
티아모 님이 개 고마워요 하트.
음,
아낌없이 주시네요. 나중엔 집도 줄듯 끼끼.
근데 장롱면허야.
음.
편안하네, 편안해. 오빠 그 총, 연사총 있으면 알려줘. 나도 필요해. 없어. 아이, 놀래라.
어, 연사총, 어, 그, 아, 근데 칠 탄은 연사 안 되지.
돼, 돼. 에이케이. 나 A, 에이케이 있긴 한데 바꾸려고.
어, 아까 나 봤는데?
오탄총으로.
어, 에스케이 나 본 거 같은데? 스크스 본 거 같은데?
아, 그거는, 그거는 안 돼. 스크스는 안 돼.
너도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그럴 줄 알았어.
어, 나도 스크스 별로야.
음.
음. 근데 계속 에스케이.
선빵님이 개 고마워요 하트. 집 털 때도 붙어있고 싶은 거야?
에스케이 별로야, 에스케이.
아, 나는 S하고 K만 보면 그냥 에스케이라고밖에 생각이 안 돼. 그냥.
그렇지. 케이티 써야지.
어, 그치, 그치. 그건 맞.
그럼, 그럼. 그래, 털면서 조심해. 사람 있을 수 있어.
음.
아까 개머리판 버린 거 먹었나? 오빠?
음. 어, 나 개머리판 엄청 많은데?
아니, 대체 뭘 줍고 다니는 거야?
어, 그냥, 그냥 이것저것.
개머리판이 왜 많아?
너 여기, 여기 와. 여기 총 있어.
음, 그거 핑 찍는 방법 알아?
너 총 차, 어,
자기 위치?
핑 어떻게 찍어? 그냥 어떻게 찍어야 돼?
Insert 눌러봐, insert.
인설트?
음.
어, 눌렀어.
어, 그러면 이제 맵에 자기 현재 있는 곳이 찍혀.
어.
그리고 오빠는 내가 찍은 곳에 와서 후라이팬을 먹어.
후라이팬 왜 먹어?
후라이팬 좋은 거야. 엉덩이 보호대야.
왜? 아, 진짜로? 와, 나 지금까지 몰랐어.
음.
와, 그래서 후라이팬을 내놓으라고 했구나. 맨날 애들이 같이 파밍하면. 와! 후라이, 후라이팬 어디?
내가 핑 찍은 곳, 핑 찍은 곳.
아, 오케이. 그 노란 핑이 너, 아, 노란 핑인가?
음, 내가 노란 핑, 오빠가 주황 핑.
어, 벌써 이십칠 등.
그러면은 여태까지 맨날 후라이팬 뺏겼어?
어.
아!
아니, 아무렇지 않게 가져가던데?
왜 이렇게 슬퍼.
어, 나 이거 진짜 충격적인데? 어, 전화해서 뭐라 해야겠다, 나중에.
나중에 복수해주자.
새끼들, 안 되겠어. 음.
후라이팬 쏴서 효과 보여주자.
어, 후라이팬 있다. 어, 있다, 있다, 있다.
꼈어?
굿.
꼈어? 그럼 일로 와봐.
어,
일로 와. 밑으로 와, 와봐.
음, 오케이.
뒤돌아봐. 아니, 여기 있어. 아니, <laughs> 여기 있어. 여기서 집안에. 뒤돌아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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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뒤돌아봐. 뒤돌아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안 아프게 해줄게.
어, 그래.
아, 아, 이게 아닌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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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픈데?
아, 잠깐, 잠깐, 잠깐. 일로 와봐. 아니야, 안 아프게 해줄게. 어때? 쏘는데 안 맞지?
어, 어, 그러네.
후라이팬이 막아주는 거야. 자, 쏴봐.
아니, 나 에너지 드링크 하나 먹어야겠다, 맞아서.
쏴봐.
나 피가, 이거 풀피가 안 되네.
음, 음. 붕대 감고 드링크도 먹어. 자, 요것도 먹어.
어, 나 붕대는 한 열다섯 개 있어.
이 쏴봐, 후라이팬에.
어, 오케이, 가자.
아니, 테스트 해보라니까.
어?
후라이팬에 쏴봐. 그래. 아니, 아!
오, 오, 그러네.
아니!
아, 몰랐어, 몰랐어.
복수하는 거야?
아, 어디까지 후라이팬인지 갑자기 궁금해가지고.
와! 아니, 어디까지 후라이팬인지 궁금하다니.
음, 가자. <laughs> 가자, 궁금, 아, 궁금증이 있어, 원래.
딱 봐도 이씨, 구분 가능한데.
가자, 가자, 우리.
어떻게 할까? 그냥 걸어 다닐까? 아니면 일단 여기 숨어 있다가 원 보고 이동하자.
음. 아니, 그래도, 어, 어, 숨어 있자.
응.
이왕 이십 등 한 거.
응.
응? 왜지?
피아모 님이 개 고마워요 하트.
오, 엄폐하면서 시야보기.
갓듀단 보고 당뇨에 걸렸습니다.
어, 어떻게 알았지?
오, 좀 할 줄 아는.
나 그래도 일곱 시간 했어, 일곱 시간.
일곱 시간에 벌써 그걸 깨달았다고?
어, 당연하지. 에프피에스가 다 거기서 거기지.
재능러네. 재능러야. 문 열려있어, 여기! 헐.
아니, 오, 때린다. 싸울 거야?
내리긴 했어.
오케이.
어떡하지?
도망갈까?
들어가?
그 들어갈까? 들어가자.
네.
조심해.
오, 바로 쐈어, 우리.
어디 있어?
반대편에 있잖아.
내려왔다.
그치? 진짜?
아, 아파!
오, 나 맞았어. 어디서 맞은 거야? 뭐야, 폭탄 맞았는데?
음,
너 죽었어?
음, 내가 한 명 기절시켰어. 나 또 죽는다.
너 일로 와.
조심해, 폭탄.
살려줄게. 오,
아, 이, 아깝다.
나 살아있는데?
여기서, 어, 일단 구상, 내 시체에서 구상 먹어.
어,
안 되겠다. 세렝게티로 보내야겠어. 안 되겠어, 이 존버. 안 되겠어.
왜, 뭐, 어디?
내 오른쪽에 시체 있잖아. 어, 거기서 구상 먹어.
어,
그리고 그 앞에 집에 사람 있었어.
오케이.
거기, 어, 음, 거기서 쐈어.
아, 밑에 있는 게 아니라?
발소리 들리지?
오,
여기, 여기 오는 거.
나 안 들려.
이제 사람 올라오, 어, 뒤에 조심해.
와?
계단, 어, 거기.
진짜야?
어, 조심해. 근데 거기 있으면 저 사람이 더 잘 보일걸?
어, 폭탄 들어왔다. 아! 아! 아!
<laughs> 이걸 치킨을 먹는다.
티아모님 이백 개 고마워요 하트.
아, 치킨 먹었네.
합산길 확인 좀요.
와, 대박.
아, 미쳤다.